나 그날 했던 두부조림도 너무 맛있었는데. <clears throat> 이 두부조림 소스가 너무 맛있어. 응. 잘라. 아. 저게 다 달라고 지금 수 쓰는 거야. 애들 쳐다봐요. 안 돼. 엄마 고기 먹는 거 아니, 두부 먹는 거야. 두부. 두부 먹는 거야. 음. 음. 자꾸 쳐다보네. 엄마 갈비찜이 뜨거워요, 지금. 음. 음, 맛있다. 음, 이제 포기하고 절로 갔어요. 애들이 안 줄 거 안 거야. 강아지들, 강아지들한테 사람 먹는 거 주면은 안 좋대요. 음. 잠깐만. 쫑가가는 오늘 어디, 어딨지? 어머, 쫑가가 또 오백 개 쏘고 그냥 간 거야? 말도 없이? 어머, 미안해라. 자, 비닐, 위생장갑 끼고 먹으니까 더 편해. 맛있다.
밥 먹고야. 밥 먹고서 짐 한 시간 챙기고 한 경부고속 마스키기 전에 빨리 가야지. 음, 세 시 넘어서 찍었는데 안 질겨요, 하나도. 내가 이거를 키위하고 배를 갈아 넣었거든. 키위 넣으면은 고기가 더 야들야들해지는데 고기 자체가 질긴 고기가 아니었거든. 더 부드러워. 그래서 배하고 키위를 더 갈아서 넣었더니 더 부드러워요. 요즘 사과도 많이 넣더라. 그리고 내일은 어, 탄방동 근처에서 차밍스, 어, 아, 차밍스 내 방송톡 알지? 그쪽으로 저, 점 하나만 찍어주면 안 될까? 음, 음, 방송톡에 점, 점 하나만 찍어주면 되고. 아, 뜨거워. 왜 티타임을, 음, 수박이 어딨지? 잠깐만, 열 시면 문 닫던데. 부산은 내일 모레 아침에 가려고요. 부산 가는 길이 좀 멀어요, 나는. 아, 아, <clears throat> 점 하나 찍어달라고 한 거는 연락해야 되니까, 차밍스를 방송톡에도 또 찾아야 되니까, 몰라서. 음. 그래야지 이제 탄방동 근처에서 <laughs> 만날 거 아니야, 우리. 하여튼 거기서 만나면 되고, 음. 스타벅스에서 어머님 거랑 난나 거랑 커피 사가야겠다. 음. 내일 한파라는데 따뜻하게, 한파예요? 헉, 정말? 왜 유튜브 방송은 안 하세요? 유튜브 팬들 많은 것 같은데, 어, 내 채팅님 아침에 했는데요. 그리고 전 동시 송출을 못하는데 유튜브도 많이 하고 있어요. 앞으로는 새해부터 좀 이제 아프리카도 많이 하지만 유튜브도 많이 해야죠. 다 열심히 해야죠. 헉, 영화라고? 헉, 어머, 학동님네 근처에서 스벅, 어머 진짜 있어요? 어머 진짜? 어, 내 채팅님 감사합니다. 저 근데 주의 깊게 봐주셨구나. 아침에 유튜브 하니까 백팔십 명? 이백 명 보던데? 근데 딴 사람은 더 본대. 그게 그냥 확률 같아, 확률. 응?
채팅은 많이 올라가서 재밌긴 하더라. 근데 이게 옛날에 채팅이 우리가 처음 나올 때는 되게 신기했잖아. 아, 나 이제부터는 방송 제목에다가 신입 써놓을까? <clears throat> 갈비 십 인분. 음, 갈비를 몇 킬로, 십 킬로, 몇 킬로였지? 십이 킬로인가 샀어요. 십이 킬로 사서 한민이도 주려고 갈비를 사, 샀어. 이마트에서 살까 하다가 친구한테 갔어요. 미니 줄 거는 일단 내가 그날 토요일에 살려다가 당일날 샀어. 당일날. 음, 십이 킬로 사가지고 이제 갈비만 십이 킬로 샀는데 친구가 십 킬로 값으로 십이 킬로 줬다. <coughs> 싸게 들어. 아무튼 음, 이거, 이거 사장님이 보면 안 되는데 위아래 다 안 했어요. 아우, 장구 또 한 입 달라고 왔어. 여기 있어. 얼른 먹어. 어, 지금 한참 먹을 때야. 빨리 먹어. 아 해. 아, 장구야, 아 해, 빨리. 그래서 지금 미니 한 삼, 사 킬로그램 싸주고 우리 먹은 게 칠 킬로그램 정도, 한 육, 칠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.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따로 놔뒀거든요, 미니 거. 미니 거는 아침에 유튜브에서 갈비찜, 갈비찜을 또 재워갖고 해서 재워서 가서 지가 먹으면 돼요. 음. 맛있다. 음. 여기 이 공주 같은 요 살은 못 먹겠더라, 근데. 당면을 딱 맛있겠, 당면이면 맛있겠다고요? 무에다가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. 신기? 근데 내가 소개한 게 옛날에 한 거니까 내가 다 하고 한 건데 내 이빨 보더니 지인들이 어디서 했냐고 난리 났었어, 그때.
근데 나는 할인은 솔직히 못 받았어. 인사하면 추치님 튀지 말고 그냥 있으면 안 돼요. <laughs> 오늘 먹방 토네이도님이 왜 안 오실까? 먹방이면 항상 올 줄 알았더니 오늘 안 오셨어. 토네이도님 어디 갔을까? 딴 먹방 있나? 원주요? 또 기회 되면 갈 것 같아요. 왜요, 추치님? 혹시 원주님 아니세요? 닉네임 바꾸신 거예요? 소개해주는데 할인 좀 해주지. 예, 물들어님, 그 내가 소개를 해봤자 그때 당시 내가 할 게 없었어요. 나는 이미 스물여덟 개 이빨을 다 했거든. 다 한 다음에 내 이빨을 보고 지인들이 막 소개해달라고 해서, 그래서 내가 같이 가면 더 걔네들을 싸게 해준 거지. 내가 싼 게, 싸게 한 게 아니고. 난 정가 다 줬어요, 옛날에. 하도 많이 하니까 <laughs> 다 해야 되니까 좀 싸게는 해줬는데, 내가 이렇게까지 소개하고 내가 내 이빨을 했다면은 할인 더 받았겠지. 근데 이빨 이미 다 했는데 다 한 다음엔 누가 할인 깎아주나. 그러니까 이제 지인들 소개할 때만 더 깎아줬어요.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할 때도 많이 깎아줬어요. 그래서 어, 지인들은 많이 싸게 했죠. 거기가 치과가 안 깎아줘, 비싸서. 근데 이제 그냥 현금 할인 십 퍼센트인데 일단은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면서 이제 내가 참관해서 같이 가면, 같이 가면은 오 퍼센트 더해서 이십오 퍼센트. 백만 원이면은 깎아봤자 구십인데 십오만 원 더 깎아서 칠십오만 원에 했던 거예요. 토탈 비용이. 그러니까는 오백만 원이면은 이십오 퍼센트 빼니까 천만 원이면은 칠백오십만 원 준 거지. 구백만 원 줘야 될 거를 칠백오십만 원 준 거지.
아, 저 간 곳 괜찮더라고. 원주예요? 어디 가셨어요? 어디, 어디, 어디? 타조님이랑 같이 간다 말한 거 아니에요? 그 태국, 그 태국 식당. 거기 가셨나? 초록지붕, 초록지붕. 어, 거긴 또, 또 가고 싶어, 초록지붕. 신혼부부, 아. 신혼부부가 못 파는 데였지? 저 떡볶이 그, 그 중앙시장 있는데. 원주 중앙시장, 맞죠? 거기 진짜 싼데 맛있어. 거기 갔구나. 타조님이랑 같이 갔던. 돈가스하고? 근데 가격 대비해서 괜찮다는 거지. 우리 그때 여섯 개 먹었어요. 여섯 개. 돈가스 두 번, 떡볶이, 뭐 딴 거 뭐 먹었지? 무슨 찌개 먹었나? 하여튼 뭐 여섯 가지, 여섯 번 먹었어. 여섯 번. 볶음밥도 먹었나? 하여튼 그런 거 먹었는데 가격 대비해서 너무 싸잖아. 그러니까 자꾸 시키게 돼요. 아니 원주에 사는 비제이도 그렇게 먹방을 하지 않더라고. <clears throat> 음. 무즙이 끝내줘요. 무즙이. 아우, 맛있다.